자, 이 문제는 로그 3의 2x라는 이 그래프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. 이 y축 대칭 그래프가 되면서 y는 어떻게 되냐면 로그에 좀 줄일게요. Y에 로그 3의 x 플러스 2와 이 로그 3의 2x 그래프의 교점입니다. 그래서 이제 b를 이제 구해보면 이 진수와 같다고 구해보시면 어떻게 되시냐? 바로 x가 이제 3, 3일 때 이제 같아지죠. 그 다음에 로그 3의 5다 이렇게 될 겁니다. 동일 방식으로 이 b라는 점은 우리가 로그 3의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로그 x 플러스 3이죠. 네, 이거의 교점이고 해보시면 x가 마이너스 1, 로그 3의 2가 됩니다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AB라는 이 기울기를 이제 구하라 이거예요. 이제 기울기 구하시면 4분의 아 죄송 4분의 이게 죄송합니다. 이게 3의 2x, 이게 3이네요. 그렇죠? 이게 3이고, 네, 이게 얼마 6이다라고 되네요. 자, 그래서 해보시면 4분의 1이 나옵니다. 근데 그 수직인 직선을 이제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y축과 만난 점을 C라 잡으라는 거죠. 이 기울기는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y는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4가 되고 a를 지나니까 x 플러스 1 플러스 로그 3의 2입니다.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서 y절편이니까 0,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4 플러스 로그 3의 2가 되죠. 자, 근데 우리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데 이렇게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데 뭐 별게 아닌 게 뭐냐면 이 직각이기 때문에 얘가 밑변, 얘를 높이로 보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AB라는 길이는 루트에 우리가 바로 이 B좌표에서 A좌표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4의 제곱, 그 다음에 얼마가 되는 겁니까? 1의 제곱이 돼서 얼마? 루트 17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에 얼마가 되는 거야? 1의 제곱 더하기 얼마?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돼서 이 루트 17 되네요. 자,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니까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.